마크프렌즈의 그린.
초바.
만호입니다.
네, 오늘은 랜무를 해볼 건데요.
아,
아이고, 사운드 볼륨은 아니지.
음.
삼 층. 자, 이게 뭐예요?
안 돼.
네, 이제 합시.
랜덤 무기 전쟁이래요.
네, 제가 준비했는데 만든 건 저 아니에요.
네요?
네, 네오 오투님이 제작해 주셨고,
이거 뽑는 건가요? 자, 자, 빠누부터 뽑아세요.
네, 운의 힘. 이런. 저 먼저, 저 먼저 들어가서 할게요.
어, 초바 이거.
저 먼저 들어가서 할게요.
저 다시 뽑을 거예요.
아, 저 먼저 들어가서 합니다.
들켰어요. 기분이 안 좋아요.
야, 야, 그거 들켜도 되는 거야.
싫어요.
이야.
어, 오케이, 검은색. 자, 뭐지 이거? 곡괭이?
이런 거 좋은 거네.
검은색이 어디?
나 왜 동네 바보 아저씨래?
<laughs>
어.
어, 어, 상대 아이템.
오.
방금 사가?
황금사과 몇 개야?
몰라요, 저 몰라요. 저 뭐, 저 없어요.
아, 왜 봐?
두 번째 방, 어? 다이아블럭 내 거, 다이아블럭 내 거. 아니야, 나 이거, 나 이거.
나 발광석.
나 이거.
나 발광.
어, 두 번째도 있어?
뭐, B라? B라는 뭐지? 우리 저희 한 개씩만 더 뽑을까요?
아, 괜찮아.
에이. 네, 일단은 따라 찍을까요?
저 이거요, 나무요.
네?
그 여기 보면 도박장이 있어요.
저, 저 나무 할래요. 두 번째 건.
음.
<laughs>
아, 행님 갑옷은 또 이거죠? 반짝반짝, 반짝반짝.
뭐야?
이거 보세요, 제 거 보세요.
어떻게 그게 있지?
반짝반짝.
신기하네.
오, 대박이죠?
야, 그럼 야, 나 두 번째 거 뽑는다.
제가 여기서 도박질을, 예, 오세요, 일로.
아, 잠깐만, 나 두 번째 방 뽑는다.
뭐 안 뽑았어요?
네.
그린님 오세요.
네. 어디로요?
제가 있는데요.
나대지 맙시다, 여러분.
거기요?
저 구라저씨예요.
얘 예토전생이에요.
네?
어! 얘 풀셋이야, 얘 철셋.
얘 예토전생이에요. 예토, 예토전생. 여기 죽은 사람 오는데요.
아, 그냥 해요.
잠만요, 저 죽이지 말아주세요.
아니, 아니, 그거, 그거 마지막 한 명 남았을 때 부활하는 거를 예토전생이라는데 이거는
네.
그냥 하면 안 돼요, 여기서. 그냥 뽑아요.
네.
네.
저 먼저. 안녕하세요, 형님. 형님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아유, 형님, 여기, 어휴, 화염이 백이나 있네.
아, 이거 무서워. 아, 맞아.
갑니다. 회색. 회색?
저, 합니다.
검은색은 뭐, 뭐예요, 근데?
나 검정.
검정은 어디야?
어, 다시 한다.
죽는다, 다들.
검은색, 저기요.
네.
검은색이 다 걸려도 된대요. 잠깐만. 잠깐만, 검은색만 있는 거 아니야? 검은색, 회색, 회색. 없다. 저는 제가 먼저 뽑았으니까 전 이거 하죠. 이거, 이거, 이거. 저 이거.
저 이거.
저 차가 두 개.
그럼 전 이거.
보지 맙시다.
어, 에이스 월강 뭐.
달리기 선수인데요. 저 달리기 선수?
어, 저 에이스 육성이에요.
응.
오지네.
오, 나 은근 좋은데. 나 물락도 팔.
오, 카메라다. 방패? 방패? 오, 돼지!
싫어요. 와, 돼지. 와, 돼지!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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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이 정도면 충분해. 오케이, 나갑시다, 바로.
저 너무 쓰레기예요, 근데. 저 너무 불쌍해 보이지
괜찮아요.
아이, 한 명 데리고 다녀야지, 이 정도는.
않나요? 아, 저 너무 불쌍해 보이지 않나요?
해치예요?
<laughs>
응, 너 때림. <laughs> 스고연. 스고연. 안 돼!
어.
내 개!
<laughs> 새끼.
안 돼!
<laughs>
개똥 같은 놈들.
나갑시다.
야, 저 철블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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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?
나갑시다, 여러분.
죽어!
아, 죄송.
나갑시다, 여러분. 아, 왜?
어, 맞았냐?
안 맞았, 안 맞았어요?
이게 뭔지 아나.
응, 아니야.
이게 뭔지 아나. <laughs> 나갑시다.
어, 잠깐만, 나 활이 하나 없어졌는데? 아, 아니구나.
아싸. 최후의 한방.
나갑시다, 여러분.
네, 나갑시다.
정합니다. 오!
네. 네.
성당.
그리고 저희 새로운 여자, 여자 멤버가 들어왔어요.
네.
맞아요. 베리라는 사람인데,
베리라는 여자죠.
금모띠! 됐다.
아, 앞으로 홍인점이 될 겁니다.
통일점.
어, 이거 마인고맵이네?
어, 마인곤데 이거?
마인고맵이에요. 몰랐어요?
네.
일부러 그래서 이걸로 한 건데.
아, 죄송해요.
네, 킬 타임 이 분 후입니다.
죽어.
오케이?
네, sir.
네.
네, 알아서 다니고요.
우리 위치.
그린아, 우리 그거 팀할래?
됐다.
아니, 전, 전 너무 약해요.
따라와.
야, 약간 개인전 하자.
아니, 개인전 해야죠, 양심. 아, 나 제가 또, 아, 나.
됐어.
이제 전화로 연락합시다.
네.
여보세요? 그린님?
네.
저희 초반님 원래 팀 할래요?
에이, 설마.
할래요?
팀이요?
네. 아니면 뭐 끊어버리고.
들어줘?
오우, 예. 저 그럼 좀 이따 저 봐요.
오케이.
여보세요? 저희 초반님, 팀 할래요?
네? 네, 해요.
아하. 뭐?
개똥 같은 놈.
왜요?
오야, 그린이 똥하고 있어, 같이 지금?
어? 어? 저기 다이.
아?
저 아래 멍멍이가 겁나 많네. <laughs> 저 아래 멍멍이가 겁나 많네.
<laughs> 야, 나, 나 만나는 사람 멍멍이한테 공격을 받을 것이야.
야, 멍뭉이가 나타났다, 멍뭉이! 네.
아, 누구 맞춘다, 내가. 나. 이 똥깔.
좀 이따가, 그거, 킬 타임? 지금 바로 킬 타임?
어, 지금 킬 타임 아니죠? 이 분.
이 분, 오케이. 잠만요, 저.
이 분 지났지 않아요?
그린님 맞춘다, 내가. 그린님 맞춘다.
이 분 지났어?
아, 네. 저 멍멍이들 제가 다 죽입니다.
어. 어, 죽여봐라.
멍멍이! 아, 네.
자, 어디냐?
쫓아다니지 말라고!
나 죽이지 마, 그린님.
엉, 빠누 어디니?
나 죽이지 마.
빠누야, 어디냐? 저 있네.
쉣.
<laughs>
<laughs> 어, 근데.
까메가메야!
오!
까메가메야!
이거 아니야?
까메가메야!
우와, 역시 나 혼자 지금 치사하게 숨어 있어.
오!
까메가메야!
아, 제일, 그 무기도 제일, 좋- 무기도 제일 좋은 사람이.
까메가메야!
다른 거야! 지도리! 지도리!
한 방 맞으면 끝이다.
지도리! 우!
헐짜!
지도리!
헐짜!
아따, 지도리!
까메가메야!
아따, 지도리!
아!
<laughs>
<laughs> 야, 내 강아지를?
님들아! 님들아, 저 안 잡아요?
아!
아, 기모! 잠깐만, 가, 가시.
님들아, 저 안 잡아요?
지금 활전쟁 중인가 안 보여요? 누구시, 누굴 말아요? 여기
어딘지 몰라요. 저, 님들.
와, 또 죽었고.
아, 이제.
아, 스무스하게. 오, 또 죽었고.
왜 나만 활이 없지?
저는 지금 저, 저 그린님 멍멍이 죽이고 있는데.
아, 그렇군요. 네, 죄송해요.
조만님 저희 팀이죠?
네, 아마도.
아, 크로스.
그렇.
어, 저기 있다, 그린님. 그린님, 저 활 쏴서 죽여도 돼요?
네?
저기, 저기 보이시는, 다 보이는데, 멍멍이 훈련시키는 거. 마이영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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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멍멍이가 어디 있어요?
그린님, 야, 그린님 막 데리고.
아, 통화 끊어요.
마이영. 네.
아, 제발 맞아라.
난 전 한 대 맞췄는데, 그린님.
안, 안 죽었잖아요.
저기요. 마누님, 저랑 팀원은 여기로 오세요.
네네네. 알겠습니다.
실험해보는 거예요. 팀 진짜.
근데 마이, 어디죠, 그게? 저 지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.
그래요?
가벼운 착지 백이면 어. 그린님이 갑니다!
저 있는 대로요?
네!
다 죽어!
물락밥을 쓸 때가 왔다!
제가 도와드리죠! 안 김오찌.
함! 화염초의 날카로움 이십짜리! 파멸의 소나기를 들고 같이.
오지마.
으아, 아.
난 데미지를 하나도 입지 않았다. 맞춰봐. 어.
이겼다! 예! 어, 예!
어, 뭐야? 왜, 왜?
내 마지막 최후의 한 방이 있었지, 나에게는. 아, 이제 다 먹기. 나에게는 최후의 한 방이란 무기가 있습니다. 그거는 바로 날카 백짜리죠. 아니, 날카레.
난 보호 백 짜리였는데?
저는 이거 사기입니다. 알겠습니까? 저 이거 어, 클래스 보셨어요? 이게 제 당신 너와 나의 차이다.
예토전생을 쓸 데가 없군.
너무 무서워, 이제.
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다. 최후의 한 방.
나 혼자 살아있을래. 미안해, 얘들아.
어. 님, 초반님. 초반님!
다들 너무 무섭다.
조반님 어디 계세요?
예토전생을 쓰겠습니다.
조반님 저희 팀이죠?
네, 맞죠.
못 믿었더러.
그런데 무서워서 어쩔 수 없어요.
황금사과 드릴까? 필요?
제 그린 색깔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.
저 황금사과 열다섯 개 있어요.
오, 나 먹어야지. 냠냠 쩝쩝.
냠냠.
와.
냠냠 쩝쩝. 오, 고통의 포션.
안 되겠다.
전신.
여러분, 저, 저 씨지브이만 합니다.
네?
씨지브이만 합니다.
어, 저 같이 가요.
팀할 사람 오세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미미미미미.
여기서, 야, 소문은 이거 정지입니다.
얘들아! 제, 야, 근데 지금 죽으면 재미없으니까 나 한 번만 부활하면 안 되냐?
네, 확,
쓰레기,
알겠습니다.
부활하세요.
쓰레기 걸렸는데?
하세요.
알겠습니다.
부활하세요.
나, 나,
초반님, 여기요.
어디요?
노, 높은 곳에서
여기 뒤에, 뒤에, 뒤에.
네, 오세요. 따라오세요.
반짝반짝한 황금사과 있으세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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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네 개밖에 없어요, 이제.
음.
부활할게요.
따라오세요, 저.
어, 그린님 부활? 오, 도도도도도도. 다이아, 가, 갑옷 좀 주세요. 저 갑옷 좀 주세요. 이거 한 대만 맞아보시면 안 돼요? 밀치기?
싫어요.
한 대만.
진짜 밀치기만 있어요?
네, 진짜 보세요, 보세요.
네, 해보세요.
여기서 한번 저기까지 날려버리겠다. 겁나 뭐. 오.
저도 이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?
안 돼요.
이거.
미쳤어요? 저 최후의 한 방 날린다요.
장난이에요. 장난이에요. 저 힘 포션 있어요. 어, 이거 뭐예요?
그거 선우님 시체.
아, 십칠이에요?
즉각 대응합니다.
오, 에이스 월광검. 좋은데? 아, 이거 내 건데?
즉각 대응한다. 오지 마라.
아, 저 안 싸요.
즉각 대응합니다.
안 싸요!
저 예민해요. 저 이거 화염 백짜리예요.
아! 난 물락고 스킬이야.
어? 지금 저 어.
그린이다! 그린이다!
저한테 오세요. 저한테 오세요.
그린이 나왔다! 나 뛰어!
최후의 한 방을 날리죠. 최후의 한 방.
뛰어!
오세요. 저한테 오세요.
이제 강아지들이 너를 물러들 거다.
아야.
아, 이거 뭐야.
아, 그린님! 아, 그린님 저희 친구잖아요.
와, 무섭다.
그린님!
여기서
그린님 나 티엔티 아니야 저거?
터트려버릴 거야!
응, 내가 터뜨려.
옛날이야. 나 파밍 완전 많이 했어.
나이스 씨. 어, 내가 나한테 뿌리고 죽음. 아! 내가 저한테 뿌리고 죽었어요.
축하해요.
오, 얘 그린이가 왕이야?
네. 아, 거기 나 사기 물건 있는데.
어떡해, 됐다.
나 거기 나 마지막 한 방 있는데.
어떡해. 그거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, 빠누님?
이건가?
야, 저 손오공으로
저 혼자 살려주세요.
어?
부활합니다.
자, 오케이.
저 손오공, 손오공 옷 입었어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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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템 먹지 마세요. 저 튕겼거든요?
저희 팀이죠! 팀이죠! 빠누님.
튕겼어요.
저 팀이죠, 초반님.
네, 팀 맞아요. 그니까 일단 그린이부터 처치하죠.
후!
그린이부터 처치할까요?
주스.
오.
초반님, 죄송합니다. 전 자연인이에요. 말도 안 돼.
뭐라고요? 여보세요. 어, 아니.
아, 무섭다, 얘.
선우,
활이
진철이, 응.
됐어. 방송 다시 시작했고요.
아, 김어띵.
와, 나 지금 계속 마인고에서 혼자.
재훈이를 죽이고, 채훈아 거기
응, 죽이지 마세요.
아니, 빵으로 죽인 거잖아.
아, 저 왜, 저, 저 왜 죽여?
만우야 그거 뭐냐 처음에 하는
저 왜 죽여? 저 왜 죽여요?
처음에 한 그 뭐냐 양털 있잖아.
왜 죽여요?
야, 그 양털 하나 하고
왜 죽여? 왜 죽여? 왜 죽이냐고.
잠깐만요.
내가 왜 죽이냐고. 내가 뭔 죄가 있는데 왜 죽이냐고.
초바 어딨냐?
왜 죽이지 말라고.
초바야.
나 포카리 스웨이트 갖고 있다.
왜 죽이지 말라고. 나 죽이지 말라고. 나 손오공 여의봉 갖고 있다.
난, 난 최후의 한 방을 갖고 있다.
아, 최후야만 그건 사기인데.
난 에이스 원하고는 갖고 있어.
있으면 뭐. 활이 더 센데.
난 물락법을 할 수 있어.
어? 어! 초밥님!
네?
저희가 이겼어요.
어디요? 네?
갑옷 뻗으세요.
저요?
저희 투명화 먹고 다닙시다.
어떻게 있어요?
뽑았는데 있어요.
저 투명해요, 지금?
저 투명화를 얻었다고요, 투명화를.
아, 그래요? 근데 저 아빠가 너무 좋아요.
저 먹고 제가 죽이러 갑니다.
저를요?
아니요.
터진다!
렉!
에라, 나
테러단인가?
너무 심하게 따라하지 마.
아, 나 투명화 먹고 돌아다닙니다.
나 플레이하기 힘들어.
부활!
초바다.
으아! 으아!
저한테 오세요!
그린다!
저한테 오세요! 저한테 오세요! 저한테 오세요!
포카리 스웨이트를 먹을 때가 온 건가?
마인고! 마인고! 마인고로! 주스를 마시고, 야채 주스를 마시고, 어, 그래, 야채 주스 마시고, 아, 투명, 투명.
으, 무서워요! 으, 으, 무서워!
어, 테러. 여기 테러가 있다는 건 혹시, 설마, 설마, 우리, 선우.
맞습니다.
<laughs> 어딨죠?
포카리 스웨트 마셔야 되는데!
저희요, 도시가 날라갔어요. 야, 저 여기 있어요. 저 칼 보이세요, 여기?
안 보여요.
초마님, 저 여기 있습니다.
네, 보여요.
와, 최후의 한 방! 이거 알아요? 그린님?
뭐요?
그린님! 뒤에, 뒤에, 뒤에. 그린님 뒤에 있어요.
알아요. 용암 쏘는 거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뭐지?
그거 모를 것 같습니까?
너무 위험해.
화장실 좀.
랩무를 좀 해봐서 그딴 것쯤은.
생각이 없어요. 하하. 그린님 어디 있지? 왜 내 뒤에야? 그린님, 자꾸 그럼 나 물락법으로 튈 거야.
제가 또 랜무를 못하지 않습니까?
엄마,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.
제가 또 랜무를 못합니다.
엄마한테.
전화 왔다고요?
네.